동진상회? 산양유가 많네요.
네, 산양유가 네덜란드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요. 요즘에 이제 소화력이 산양유가 좋아가지고 많이들 섭취하세요.
예. 아, 이런 거는 어른들이 주로 드시는 거예요?
네, 근력에 좋고 면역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이 드세요.
아, 진짜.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도 산양유는 소화력이 좋아서 그래서 이제 우유 대신해서 단백질 섭취하기에 산양유 단백질이 좋죠.
예, 예. 아, 오, 단백질이구나.
네.
어른들이 필히 드셔야 되겠네.
그럼요. <laughs> 팔다리 근력을 딱 잡아주는.
<laughs> 그러게요.
네.
여기 단백질 분말이라고 다 적혀 있네.
<laughs> 네.
아, 어른들 그러니까 저기구나. 영양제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렇죠. 영양제.
예. 피쉬 콜라겐 저거는 뭐 물고기로 만든 거예요?
네, 생선 비늘에서 섭취한 콜라겐이고요.
저건 그럼 오메가3예요?
오메가3는 이제 오일로 나오고 요거는 비늘에 있는 콜라겐을 채취해가지고 이렇게 분말로 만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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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분말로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이게 저분자가 몸속에 흡수가 잘 돼요.
음, 예, 예, 예.
펩타이드 성분. 그래서 저분자 펩타이드 이제 콜라겐으로 딱 나온 거예요.
그럼 이런 거가 맛이 저기 어때? 먹기가 좋아요?
이것은 100%라서 아무 맛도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냥 맛은 아무것도 안 나고, 네, 우유에 타 드셔도 되고, 아니면 반찬 같은 데도 많이 뿌려 드세요.
그러면 뭐 우유에 타 먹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아무 맛이 안 나니까 그냥 반찬에 조금씩 해가지고.
아, 그러면 야채 샐러드 같은 거 할 때도,
샐러드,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해갖고 하루 그냥 섭취량만 그 지켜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저희가 계량 스푼을 또 따로 챙겨드리니까 하루에 그렇게 해서 2스푼 섭취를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예. 아, 예.
그러면 이제 피부 탄력에도 좋고, 네, 연골도 채워주고.
아유, 제가 먹어야 되겠네.
맞아요. <laughs>
<laughs> 연세 드신 분들한테 꼭 필요한 게 너무 많네, 여기.
네.
특별히 뭐 권해줄 거 추천할 만한 거는 어떤 거 있어요?
요즘에는 이렇게 LGG 유산균도 몸속에 우리 뚱보균을 죽여주는 유산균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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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LGG 유산균이라고 요것도 요즘 많이 찾으시고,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도 이제 많이 찾아주시고요.
예, 예. 어, 예, 그건 어떤 거예요?
네, 포스트는 여기.
어, 예.
네.
그러니까 뭐 유산균도 있고 다 있네.
네.
이거
요즘에 가장 잘 나가는 건 솔직히 산양유가 제일 잘 나가고 콜라겐이랑.
아, 산양유가요?
네.
콜라겐 있고 단백질 있고 같이.
네, 네. 같이 한 스푼씩 똑같이 타 드셔도 돼요.
예,
같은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여주는 당뇨에 좋으시고.
아, 여주가루가 당뇨에 좋은 거예요?
네. 네.
새싹보리가 이렇게 분말로 해놓은 것도 있고, 파릇파릇 <laughs> 이렇게 키우는 것도 있고, 씨앗도 있고.
네, 이렇게 키워.
분말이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
네. 이제 요거는 이파리만 갈려서 있는 거고요.
네네.
요거는 뿌리하고 이파리가 모두 갈린 거예요.
아, 그래서 색깔이 틀리구나.
네. 요렇게 생긴 거 보시면은 연두빛이에요, 살짝.
예, 예, 예.
얘는 초록이고.
그러니까. 예.
네.
아, 잎만 한 거는 초록색이 그냥 선명하게 나타나고, 틀려요?
네.
효과가?
요즘에는 뿌리채 통째로 갈린 게 영양가가 조금 더 많다고 많이 TV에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이거 기르는 거는 어렵지 않나 봐요. 많이들 하더라고.
물만 넣어놓으면 이렇게 재배기에다가 씨앗 뿌려가지고 물만 넣어놓으면 그대로 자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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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재배기예요?
바로. 네. 이게 새싹 전용 재배기여서
아, 아, 음,
밑에 물로만 넣고 수경 재배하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이게 귀찮은 분은 분말이 있으니까, <laughs> 아, 분말 이렇게 드시면 되고.
분말로. 맞아요. 네.
뭐, 황 같은 걸로 나온 것도 있어요?
환으로도 된 것도 있어요. 환은 이제 안쪽에 있어서
예,
환 종류는 이제 저 끝에 있어서 이모 환으로도 있고.
예. 그러게. 아유, 종류가 뭐가 많어.
네. <laughs> 이제 보시면은 요즘 제일 많이 찾으시는 RT조 오메가3도 이렇게 있고요.
아, 오메가3.
부르는 게 값이야. 인도가 지금 코로나 걸려서 난리들이야.
오메가3도 누구든지 섭취를 해야 되니까.
들어오질 않아. 맞아요.
대마 종자유 이런 거는 뭐예요?
대마종자유는 이제 혈관의 노폐물, 독소 이런 걸 빼준다고 해서 요즘 많이 찾으세요, 이것도.
아, 아, 콜레스테롤 저런 거 예방하기에 좋겠네, 그럼.
네.
저거, 아, 백세 대마 뭐 다, 이름만 틀리고 같은 대마 종류네요.
네, 회사가 차이 있는 거고 그냥.
음, 예, 예, 예. 특히 어르신들이 섭취할 거는 그러면은 단백질 보충해야 되고, 콜라겐,
네. 콜라겐도 연골을 채워주시니까 많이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초록잎 홍합 이런 것도 많이 찾으시고.
초록잎 홍합.
네.
예, 맞아요. 연세 드시면 관절도 다 약해지니까.
네. 맞아요. 이게 다 쭉 초록잎 홍합이에요.
아, 이게요?
그래서 오일로 들은 게 있고 분말로 든 게 이제 정으로 만든 게 있고.
음. 초록홍합 이런 거는 그럼 얼마씩 해요?
요거는 15,000원이에요. 3개월치고요.
아, 3개월분이 15,000원?
네. 네.
뭐, 대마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냥,
요거는 티스푼으로 하루에 한 스푼 정도 섭취해 주시면 돼요. 그냥 드셔도 되고, 네.
그냥 먹어요? 물에 안 타고?
네, 이거는 그냥 차가운 음식, 샐러드 이런 거에 뿌려 드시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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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섭취하셔도 되고.
아, 아, 그거는 이렇게 낱개로 병으로 파는 거예요?
요거는 병으로 이렇게 하나씩이요.
예, 예. 그게 얼마예요?
네, 요렇게. 요거는 12,000원이고요.
12,000원?
요거는 용량이 조금 커요. 그래서 요거는 18,000원이에요.
아, 예, 예, 예.
250g. 이렇게 캡슐로 된 것도 있고.
예.
그 오메가3가 얼마예요?
요거는 이제 한 달치짜리예요, 이모.
예, 예,
그래서 알 큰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게 알이 작은 거라 아침 저녁에 하나씩 먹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예,
얘는 15,000원이고요. 요 옆에는 저온 초임계 추출 공법으로 한 거라 23,000원, 두 달치.
예. 아, 그건 하루에 한 알만 먹어요?
네. 하루 한 알이에요. 네.
하루 하나 먹는 게 간단해서 좋더라고요.
한 알. 맞아.
편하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RTG 오메가3.
예,
요렇게 된 것도 얘네는 두 달치가 20,000원.
예, 두 달치가 2만 원.
네.
그것도 하루에 한 알이에요?
네, 하루 한 알이요.
예. 새싹보리 이것도 정으로 나온 게 있네요.
네, 새싹보리는 먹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맛이 조금 맛있는 맛은 아니다 보니까, 네, 분말.
가루가요? 가루가? 아, 그래서 요거 정으로.
그래서 정으로도 이렇게 나와요.
예, 예. 이건 얼마예요?
요건 10,000원이요.
한 달분이에요?
석 달치예요. 90정.
3개월분이 10,000원 저렴하네.
네, 네.
요거 여주 정도, 이건 얼마예요?
요주 정도. 15,000원이요, 얘는.
15,000원.
네.
로얄 젤리도 있네?
네, 로얄 젤리도 있고요.
이건 얼마예요?
그거는 15,000원이에요.
한 달분요?
아니요, 얘 보시면 두 달치.
두 달.
네.
프로폴리스는요?
프로폴리스도 15,000원이에요.
음,
그래서 콜라겐도 이제 정으로도 나오고요.
아, 콜라겐, 예, 12,000원.
네, 요건 12,000원이에요. 3개월치.
예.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섭취하기 좋은 게,
요즘에는 이렇게 젤리로도 많이 드세요. 이모 콜라겐이랑 석류 타트체리 젤리예요.
아, 콜라겐.
그래서 하나씩 놓고 먹기가 편리하고 맛있어가지고 많이들 드세요.
아, 이거 여자분들한테 좋겠네요.
네, 석류는 여자분한테는 제일 좋죠.
그러니까. 이건 얼마씩이에요?
요거는 한 달분이 이렇게 두 박스가 30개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15,000원.
15,000원.
네, 30개.
스틱으로 돼 있으니까 먹기도 좋겠네요.
맞아요. <laughs> 맛있어서 하루에 막 두 개씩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러게요.
<laughs>
<laughs> 유산균도 막 맛있게 나오는 게 있더라고, 스틱은.
맞아요.
이거 체리가 이렇게 나온 것도 있는 거예요?
네, 타트체리. 염증에 좋아서 타트체리가 불면증에도 좋고요.
음, 어, 어,
염증에도 좋아요.
이건 얼마예요?
한 달치 15,000원이에요.
음.
안녕히 가세요.